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한마음교회 임병만 목사입니다.
찬양사역자 동방현주 자매가 부른 사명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찬양 중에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깊은 의미가 있고 감동과 용기를 주는 찬양이지요. 주님을 믿는 분들이라면 헌신을 결단하며 눈물을 흘리며 이 찬양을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험한 산과 바다 끝에 마주섰을 때 처절하게 무너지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는 천구백구십팔 년 신학대학원 이 학년 때 개척교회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사역은 찬양 사역자로서의 사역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한 저를 교회 개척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교회 사역을 하면서 신학 공부를 하기가 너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누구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아내는 아기를 가졌지만 유산을 하였습니다. 저는 폐결핵으로 아파하면서도 하루 네 시간씩 차를 몰고 가고 오며 공부를 계속하였습니다. 이천이 년 이월 둘째 아들이 가와사키라는 병으로 이 주간 병원에 입원하였습니다. 금방 치유될 줄 알았던 아이는 더욱 병세가 악화되었습니다. 입원한 지 이 주가 지난 주일 밤에 교회 강단에 엎드려 철야 기도를 하는데 주님은 제게 동일한 질문을 세 번 하셨습니다. 내 아들을 데려가도 너는 이 길을 갈 수 있겠느냐? 너무 무자비하신 것 같았습니다. 개척할 생각도 가지지 않았던 저는 하라고 말씀하셔서 순종했는데 이제 아들까지 데려가신다면 저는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의 길을 거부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면 그렇게 하시고 저는 순종하겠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다음날 병원에 가보니 언제 아팠냐는 듯이 아들이 건강하게 회복되어 있었습니다. 사역을 하며 이러한 문제들 앞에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수많은 문제와 아픔 속에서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사명자의 길을 놓지 말고 그 길을 끝까지 완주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엄청난 산과 같은 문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파도같이 밀려오는 압박 앞에 무너지고 좌절하는 분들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소상공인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고비고비를 넘기면서 자리를 잡고 여기까지 왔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것을 잃은 분들도 계십니다. 또한 작은 교회를 담임하시는 목회자들도 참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꼭 알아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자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회 속으로 보낸 주님의 사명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의 결단의 고백은 우리에게 늘 도전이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 일어설 용기와 힘조차 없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십시오. 한 걸음을 내디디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의 손을 잡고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용기를 낸다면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걸음을 걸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시고 용기를 갖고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포천시 한마음교회 임병만 목사였습니다.